안녕하세요, 매직룸입니다. 이번 시간에 여러분에게 브레이드 팔찌 만드는 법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머리 닦는 것처럼 되어 있다고 해서 브레이드 팔찌입니다. 자, 우선 매직룸은 항상 오픈된 방향이 내 앞쪽을 향하게 해서 진행해 주시면 되세요. 자, 첫 번째 고무밴드를 사선으로 바로 옆 칸이 아니라 한 칸 위쪽 사선으로 걸어주세요. 자, 두 번째 고무밴드를 반대편 사선으로 보이시죠? 자, 세 번째, 네 번째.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반복해서 고무밴드를 걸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고무밴드 다 엮어주셨으면 매직룸을 반대로 돌려주세요. 자, 이렇게 돌린 매직룸에 새로운 고무밴드 하나를 한번 꼬아서 마지막 핀이 아닌 그 윗핀에 걸어주세요. 자, 이렇게 걸어주시고요. 손가락으로 지지를 잠깐 해주신 다음에 마지막 고무밴드를 원래 있던 자리로 올려주시고, 자, 손가락에 걸려있던 고무밴드는 마지막 핀에 다시 꽂아주시고요. 자, 반대편에 걸려있던 흰색 고무밴드도 빼서 마지막 핀에 같이 걸어주세요. 자, 이제부터 고무줄 엮어볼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자, 고무줄 엮을 때는 고무밴드 사이에서 밑에 고무밴드를 빼서 엮어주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다 엮어주셨으면, 자, 이 상태로는 팔찌를 만들기엔 조금 길이가 짧기 때문에 고무밴드를 빼 다시 엮어줄 건데요. 자, 하나, 둘, 셋. 이 세 번째 핀에 있는 고무밴드부터 하나 빼주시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있는 고무밴드 빼주시고요. 마지막 첫 번째 있는 고무밴드 빼서 우선 이렇게 한쪽에 이렇게 우선 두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매직룸은 반대로 돌려서 이번에는 아까는 이쪽 두 줄을 사용해서 고무밴드를 엮었는데 이번엔 반대편으로 이쪽 두 줄을 사용해서 고무밴드를 엮을 거예요. 자, 하나, 둘, 자, 이렇게 엮어주셨으면 이제 반대로 돌려서 아까 빼놨던 고무밴드를 꽂아줄 거예요. 자, 첫 번째 거는 제일 윗칸에다가 하나, 두 번째 고무밴드, 둘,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고무밴드. 이렇게 꽂아주시고요. 다시 고무밴드를 엮어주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꽂아주셨으면 세 번째 있는 고무밴드 두 번째 칸에, 첫 번째 있는 고무밴드는 또 다시 두 번째 칸에, 그리고 새로운 고무밴드로 바늘을 걸어서 빼주세요. 자, 이렇게 마지막에는 S클립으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브레이드 팔찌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보시면 이거는 한 줄로 만들어서 좀 얇은 감이 있고요. 고무밴드 두 개를 같이 해서 만드시면 이렇게 더블 브레이드 팔찌는 두꺼운 감이 있으실 거예요. 자, 잘